뭐 항상 넘치게 이야기해 주셔서 저희가 힘들 때가 있었는데 <laughs> 오늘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자, 오늘도 맛있는 한 끼 준비해놓고 기다리는 분이 계시죠. 어떤 분이실까요?
네, 이인정 여루, 연결, 여류연구가님 연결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리연구가 이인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가 설 명절 이제 이틀 앞두고 있는데 왠지 명절과 어울릴 만한 음식을 준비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떤 한 끼 준비하셨나요?
맞아요. 네, 온 가족이 모여서 만들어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오픈 부추 만두 준비해 왔어요.
네. 자, 오픈 부추 만두는 좀 이름부터 좀 특이한 것 같은데 먼저 재료부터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재료는요. 만두피 열다섯 장, 다진 양파 이분의 일 개, 새우 백오십 그램, 부추 사분의 일 단, 다진 돼지고기 백 그램, 두부 반모, 간마늘 한 큰술, 간장 한 큰술, 소금 한 작은술, 후추 약간, 참기름 한 큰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네. 어, 만드는 방법도 궁금한데요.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네, 만드는 법은요.
음.
두부는 칼로 으깬 후에 물기를 쭉 짜주시고요. 새우는 다져주고요. 부추는 송송 썰어주고 모든 재료를 섞은 후 치대준 다음에 만두피에 물을 묻힌 후 만두소를 한 큰술씩 올려서 그대로 반을 접어주는 거예요. 반을 접은 만두는 입구를 막지 않고 납작하게 접어주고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노릇하게 구워주면 완성입니다.
네, 사실 만두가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음식이잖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명절에는 또 빠져서는 안 될 음식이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좀 부추 만두에 도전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두 번째 요리도 준비하셨다고요? 소개해 주시죠.
네. 두 번째 요리는 버섯강정인데요. 재료는요. 미니 새송이 한 봉지, 튀김기름, 반죽에는 튀김가루 한 컵에 차가운 물 한 컵, 소스는 고추장 두 큰술, 케첩 두 큰술, 설탕 한 큰술, 물엿 한 큰술, 간마늘 한 작은술, 고추기름 한 작은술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어, 왠지 좀 간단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네, 만드는 법은요. 미니 새송이 버섯은 밑동을 잘라 준비해 주고요. 튀김가루와 차가운 물을 분량대로 섞어 반죽물을 준비해 주시고 새송이 버섯을 반죽에 섞은 후 백팔십 도 기름에 바싹하게 튀긴 다음에 분량의 소스를 팬에 살짝 끓인 뒤 튀긴 새송이와 버섯, 새송이 버섯을 소스와 버무려주면 완성입니다.
네. 사실 두 요리 모두 가족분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사실 만두는 좀 만들기 번거롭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말씀해 주신 대로 하면은 좀 쉽고 간편하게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을 것 같네요.
네.
자, 그렇다면요.
네.
만들면서 좀 주의할 점도 있을까요?
만들면서 주의할 점은 납작하게 그냥 터지지 않게만 튀어나오지 않게만 접어서 잘 접어주시면 되고요. 강정 같은 경우는 반죽물이 차가운 물이 되어야지 바삭하게 튀겨지거든요.
그 점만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음.
네, 뭐 늘 하던 요리들, 그러니까 명절에 늘 하던 요리들이 있으시겠지만 저희가 오늘 맛있는 한 끼에서 소개해드린 요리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도 맛있는 한 끼 준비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